덕산에는 청년마을 사례를 드릴 건데요. 어, 저는 한 세 가지 정도로 이렇게 정리해서 드릴 준비를 했습니다. 먼저 이제, 어, 덕산이라고 하는 지역에서 좀 한 십, 한 십구 년 정도 쭉 제가 한 건 아니고 이제 저희 이제 오늘 이제 질의응답 시간에 얘기해 주실 저희 한석수 대표님이 쭉 그런 활동을 해오신, 어, 덕산의 지역 활성화 사업을 하기 위한 여러 가지 활동들에 대한 얘기를 먼저 드리고, 그 다음에 저희도 이제, 어, 지난 이천이십이 년도에 사회적농업 지원 사업은 종료, 이제 오 년간의 지원은 종료가 됐고, 하지만 계속해서 이 활동들을 좀 올해도 이어서 가고 있는데, 이런, 어, 사회적농업 활동에 대한 내용을 좀 간략히 설명드리고, 마지막으로는 이제 청년들이 이제, 어, 농촌에 정착하기 위해서는 여러 가지 이제 청년들이 지역으로 들어와야 되잖아요. 그래서 청년들의 어떤 유입을 좀 찾기 위한 여러 가지 프로젝트 활동들 이렇게 좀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또 덕산이라고 하는 거는 이제 저희 제천에 있는데, 제천의 가장 끝에 있다고 보시면 월악산이라고 하는 데 있는 월악산 국립공원 내 바로 인접해 있는 지역이고요. 인구는 한 이천이백여 명 정도 되는, 지금 계속 얘기 나오지만 굉장히 여기도 인구가, 인구가 계속 감소해가는 지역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그래서 중요한 거는 이, 이런 부분입니다. 결국에 이제 인구가 감소하고 고령화되고 이런 부분들에 대해서는 이제 그 인-, 인구가 감소함에 따라 여러 가지 서비스도 많이 줄어들고 그런 것들이기 때문에 결국 사람과 이런 물자들이 선순환할 수 있는, 그걸 통해서 마을이 좀 지속 가능하게 유지될 수 있는 공동체를 만들어가는 게 중요하지 않을까 하는 부분들에 의해서 이런 지역 활성화 사업들을 계속해서 이제 추진해 오고 있고요. 그래서, 어, 이 주민의 삶의 질에 대한 부분들, 그 다음에 이제 결국 사람이 선순환할 수 있는 젊은 층이 어떻게 하면 계속 유입할 수 있는가 하는 것들, 그 다음에 지역의 관계망을 통해 가지고 이제 생산과 물자들, 자원들이 순환할 수 있는 그런 구조를 만들어가는 것들. 그래서 결국에는 이런, 어, 덕산의 마을 공동체를 보면은 과정들이 여기 보시면 뭐 숫자로, 어, 지금, 네, 숫자들이 이제 표현되는데, 먼저 중요한 건 이렇게 활동이 이루어졌던 거는 이천이 년도에 간디학교라고 하는 대안학교가 제천에 들어오면서 이제 대안학교의 학부모들이 이쪽으로 이주를 해오고 하면서 이제 마을에 기존의 마을 주민들과 이제 이, 이제 그 새로 유입된 귀촌을 한 이제 간디학교의 이제 관련 학부모, 교사들 이런 분들이 네, 어, 이 마을 활동을 어떻게 보면 주체로서의 역할을 지금까지 해오고 있다고 보실 수 있고요. 그래서, 어, 이천칠 년도에 이제 간디 공동체라는 것들이 만들어지면서 어떻게 하면 좀 대안적인 좀 새로운 삶의 전환적 삶에 대한 것들을 만들어 볼 것인가, 이런 고민을 했고, 이천십일 년도에는 농촌 공동체 연구소라는 것들을 설립을 통해서 결국에 아까 말씀드렸던 선순환할 수 있는 물자와 사람이 선순환할 수 있는 여러 가지 모델들, 그리고 이걸 통해서, 어, 마을의 생태계를 복원해가는 그런 활동들을, 여러 가지 활동들을 진행해 왔다고 보실 수 있고요. 그 다음에는 이제, 아, 어, 이천십이 년도에 이제 이 간디 공동체가 이제 어떤 지역 안에 있는 주민들과 함께 지역 모임들을 시작을 합니다. 그래서 마실이라고 하는 모임을 만들어서 이걸 통해서 여러 가지 문화 활동이라든지 이런 이제 생태계 복원에 대한 것들을 계속 이어서 해가는 주체들이 또 만들어지는 거고요. 그리고 이제 이천십구 년에 이제 지금까지는 마을 전체적인 부분을 이제 마을 공, 지역, 마을 농촌 공동체 연구소, 간디 공동체 이런 주체들에 의해서 이루어졌다면, 이제 좀 새로운 주체, 청년들에 대한 것, 청년들을 유입을 어떻게 할 것인가 이런 고민을 하는 속에서 만들어진 게 이제, 어, 청년마을이 되겠고, 청년마을은 이제 아까, 어, 전문가 강의 때 말씀하셨던 행안부에서 진행되는 청년마을 사업과는 좀 다른 형태의 이제 청년들의 어떤 농촌에 정착할 수 있는 플랫폼을 한번 만들어보자 하는 차원에서 이렇게 만들어진 게 청년마을이 되겠고요. 이 청년마을이 지금까지 해서 이 사회적 농업을 쭉 이끌어오고 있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어, 보시면 이게 앞, 이제 결국 그래서 이제 귀촌한 분들과 기존의 마을 주민들과의 결합, 이걸 통해서 이제 문화, 이제 점점 없어져가는 지역의 공동체의 문화적인 부분들 어떤 또 만들어 복원할 것인가, 이런 고민도 다양한 활동을 통해서 진행하고 있고, 또 지역을 통해서 지역의 아동들에 대한 이제 돌봄, 그리고 또, 어, 여러 가지 청년들, 새로운 청년들의 돌봄, 이런 것들을 하는 교육을 이제 자체적인 교육 프로그램들을 만들어가는 고민들, 그리고 이런 것들이 다시 이제 다른 도시민들과의 연대를 통해서 만들어질 수 있는 활동들, 그리고 그, 어, 보시면 맨 마지막에 보시면, 아, 죄송합니다. 네. 여기 이제 지역 선순환 경제라고 되어 있는데, 그래서 이런 활동들을 통해서 만들어지는 예, 그 단위의 지역의 자체적인 공동체들이 있는데, 빵카페라고 하는 간디학교 졸업하고 지역에 남은 청년들이 함께 운영해가고 있는, 어, 누리마을 빵카페라든지, 지금은, 어, 지금은 이제 유튜브를 통해서 동영상 활동을 좀 하고 있는 이제 미디어 센터, 그 다음에 또 이제 지역의 목공소, 그리고 이제 전통적 활성화시킨다든지 여러 가지 농산물 가공 공장들 이런 걸 통해서 이제 지역을 좀 계속해서 선순환시킬 수 있는 활동들을 해온다고 볼 수 있습니다. 그걸 통해서 이제 농촌 마을을 하나의 공동체를 복원을 하는 노력을 해왔다고 보실 수 있고요. 그 중요한 거는 현재 살고 있는 사람이 정말 즐겁게 살아야지 어쩜 이게 지속 가능한 공동체가 될 수 있다 하는 것들을 모토로 이제 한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이걸 통해서 이런 활동들입니다. 보신 것처럼 여러 가지 문화 활동들을 하고 있고 이 안에서 활동을 하고 있고요. 그 다음에 공동정부에서 진행되는 여러 가지 문화 활동들, 그 다음에 공부 모임, 이런 모임들을 계속해서 만들어가면서 주민들과 함께 새로운 어떤 문화, 대안적인 문, 삶에 대한 고민들도 이 속에서 이루어지고 있고요. 어, 그 다음에 이제 아까 말씀드렸던 마실이라고 하는 간디 공동체 주민들이 함께 만드는 모임을 통해서 여러 가지 배움터라든지 문화 공연, 배움터, 그 다음에 지역 아동 돌봄 활동, 이런 활동들이 이 속에서 마을, 이 덕산이라고 하는 지역의 활동들을 좀 이끌어가고 있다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건 여러 가지 비슷한 활동들입니다. 뭐 난타를 한다든지 춤 공연을 한다든지 그 다음에 합창단 활동을 한다든지 이런 것들을 통해서 지역에, 그러니까 중요한 거는 지역이 이제 필요로 하는 것들이지만 이제 농촌이라고 하는 지역의 한계성 때문에 이런 것들을 못 만들어 놨다고 하는 것들이 아니고, 이제 여기 있는 주민들이, 지역 사람들이 그것들을 만들어가면서 이것 문화들을, 농촌이라고 하는 공간도 이런 문화가 충분히 즐길 수 있는 문화를 만들 수 있다. 이런 것들이 어떻게 보면 지역에서의 어떤, 어, 주민들의 어떤 가치를 만들어가는 거 아닐까 싶습니다. 다 이런 문화 축제도 쭉 해오고 있었고요. 그 다음에 뭐 정월 대보름에 뭐 달빛 태우기 이런 활-, 활동들을 통해서 지역의 전통 문화를 복원한다든지 이런 활동들을 좀 어떤 문화 활동, 공부 모임 이런 것들을 통해서 지역에 그걸 생태계를 만든다면, 이제 그 다음에 이제 이루어지는 것들이 어떤 공유지 활동을 통해서 이제, 어, 농촌이라고 하는 공간의 <coughs> 자원이 부족한데 이것들을, 어, 뭐 이 농지를 제공받아 가지고 공유지로 활용함으로써 공동의 농사를 하고 자립을 할 수 있는 공동노동 이런 부분들을 만들어가는, 그래서, 어, 결국에 농촌이라고 하는 지역이 갖고 있는 농사라고 하는 부분들 떨어질 수 없는 부분들이잖아요. 그래서 이런 부분들을 공, 공동노동, 그다음에 자급 이런 걸 통해서 이제, 어, 농적인 가치에 둔 지역 공동체 이런 부분들을 좀 추구해 나가기 위해서 활동한 게 공유지 활동이라고 보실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만든 게 이제 이 제공받은 이제 공여받은 이제 농지를 가지고 두레 농장이라는 걸 만들어 가지고 마을 공동체를 만-, 복원하자 하는 부분을 있고, 이제 지금은 이제 사도 삼촌 이런 식으로 이렇게 도시의 삶과 농촌의 삶을 병행하는 어떤 그런 삶을 추구하는 시대적인 부분이 있잖아요. 그래서 그런 것들을 찾는 거라든지 함께 협동을 통해서 지금까지 어떻게 보면 기계화되고 하면서 점점 협동이라는 게 사라졌다고 하면 이걸 다시 한번 만들어가는 부분들, 그리고 또 청년들이 농촌에 와서 할 공동 노동을 통해 가지고 어떤 농사에 대한 것들을 좀 경험해보고 이런 것들을 농촌 삶을 이해할 수 있는 부분들이 있다고 하는 거고요. 그래서 이런 부분들이 이제 공유지를 계속해서 확보해가는 부분을 통해서 이 공유, 이제 두레 농장 사업을 좀 더 확대하는 것들을 목표로 가고 있을 거고요. 이 사진에서 보시는 거는 이렇게 같이 도시에 있는 분들이 와서 함께 이제 농사 체험도 같이 하시고, 또 여기 지역에 있는 분들, 그다음에 청년들 함께 이제 공동 노동하는 그런 활동하는 부분들이고요. 이런 공동 텃밭을 통해 가지고 결국 이런 것들을 통해서 지역이 가지고 있는 자원, 그리고 도시의, 도시민들의 유익, 이런 것들을 함께 만들어가는 부분을 이제 찾아가고 있고요. 이거는 같이 생산협동조합도 만들어서 이런 활동들을 하고 있습니다. 어, 지금 이렇게 좀 짧게 설명드렸는데, 이런 활동을 통해서 지금 한 십구 년 동안의 과정 동안에 이런 덕산이라고 하는 작은 지역에서 어떤 농촌의 생태계를 다시 복원해가는 노력들을 해왔다는 부분들을 설명드렸고요. 어, 그 다음에 이천십구 년도에 결, 이제 이 청년마을이 만들어지면서 이제 청년 농촌 정착 플랫폼이란 것들을 한번 좀, 어, 제시를 하고 그걸 통해서 하는데, 이게 이제 사회적 농업과 이제 결합을 해서 활동한 부분들인데요. 이천십팔 년도에는 이제 농촌 공동체 연구소를 통해서 이제 사, 사회적 농업을 시작을 했고, 이게 청년마을이 만들어지면서 이걸 청년마을이 그걸 이어서 이제 계속 해왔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청년마을이라고 하는 부분들은 이제 보-, 보실지 모르겠는데, 결국, 어, 청년들이 도시에서 삶을 좀 이제 농촌으로 이제 옮-, 이주해가지고 농촌의 삶을 찾아가는데, 이제 도시의 청년들은 사실 어떻게 보면 좀 많이 농촌에서는 부족한 약자라고 볼 수도 있거든요. 그래서 이 친구들이 이제 농촌에 자립할 수 있는 비밀 언덕이 되어주자 하는 게 이제 농촌 정착 플랫폼이 가진 목적이라고 보-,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앞, 지금까지 만들어진 어떤 마을 공동체의 여러 가지 네트워크들을 이어서 이제 어, 정착, 농촌 정착 플랫폼에다가 연계를 하는 거죠. 그래서 어, 농사 체험을 통해 가지고 농사에 대한 것들을 자급할 수 있는 어느 정도의 기술적인 부분도 배우고, 또, 어, 이제 농, 농촌이라고 하는 게 아까 이제 전문 강의 시간에서 계속해서 비슷한 얘기들이 나오는데, 어떤 농사라는 부분에 한정되는 게 아니고 이 속에서 청년들이 아, 자신이 하고 싶어하는 것들에 대한 것들을 채울 수 있는 그런 것들을 이제 제공해 주는 게 이제 배움터로 가는 강좌들을, 이제 청년들이 요구하는 강좌들을 저희가 배움터라는 것 형태로 해서 만들어서 청년들이 함께 할 수 있는, 배울 수 있는 그런 것들을 제공하는 부분들, 그 다음에 여러 가지 작업장들과 연계해서 이제 본인들이 배우고 싶어하는 것들을 또 가서 배울 수 있는 그런 과정들, 그리고 기본적으로 이제 생활을 해야 되는 부분들이 있기 때문에 숙소라든지 점심에 저희는 이제 같이 공동 공유식당에서 함께 점심을 같이 하거든요, 청년들이. 그래서 이런 식사를 함께 한다든지 이런 걸 통해서 이제 청년들의 를 지원해 주는 하는 부분들을 좀 하고 있고, 이게 이제 사회적 농업에 연계해서 지금 활동을 해왔습니다. 보시면 이런 지금 청년마을에 이제 이런 공, 공유 텃밭이 있고요. 함께 모내기를 한다든지, 그 다음에 이제 함께하는 교육장과 이제 숙소, 숙소가 있는 숙소동이 있고요. 그래서 보시면 이런 아까 배움터 과정들 아까 말씀드렸던 그런 목공을 배우고 싶으면 목공을 한다든지, 요즘에 좀 하-, 올해 같은 경우 하는 게 뭐 제철 음식을 나오는 음식을 가지고 선생님 모시고 제철 음식들을 가지고 이제 요리를 배운다든지 이런 것들을 만들어가는 그런 어떤 다양한 배움터 활동들을 하고 있습니다. 네. 어, 이제 저희가 하는 사회적농업 활동을 몇 가지만 좀 정리해드리면, 먼저 청년 농부 프로그램이라고 그래가지고 일주일에 하루 정도는 같이 공동 작업을 하는 거예요. 공유 텃밭에 가서 공동 작업을 통해서 농사에 대한 것들도 배울 수 있는 것. 그리고, 어, 뭐 청년들뿐 아니고 이 덕산에 귀촌한 분들과 함께 바보농장이라고 하는 것들을 만들어 가지고 그분들과도 함께 좀 활-, 활동하는 거. 그리고, 어, 덕산에 있는 초등학교, 이제 덕산초등학교인데 여기도 이제 계속 인구가 감소하니 다른 지역은 계속 뭐 폐교가 되고 있지만 아직 덕산에는 초등학교 유지되고 있어서 이 덕산초등학교 학생들에게 이제 밭과 논에서의 농사 체험을 저희가 제공을 하고 있는데, 그 이유는 뭐 아이들이 자연과의 삶에 대한 것, 자연을 버-, 접할 수 있지만 막상 요 시골에 있는 아이들이 농사에 대한 것들을 잘 모르는 친구들도 꽤 많아요. 왜냐하면 부모님들이 직접 농사를 하는 분들이 그 많지 또 않다 보니까 그래서 아이들한테 이렇게 농사에 대한 경험을 하는데, 이거 중요한 건 이걸 통해서 이 아이들이 자라서 이런 자기가 태어나면 사, 살아왔던 지역에 대한 기억들 이런 것들을 좀 계속해서 유지해서 다시 나중에 자기 고향으로 들어갈 수 있는 어떤 기반이 될 수 있는 것들을 제공해 주는 것들 하는 것들이죠. 이런 활동들을 저희가 이제, 어, 공유석 가서 활동을 하고 있고요. 이 바보농장 분들이 함께하는 농사, 공동 농사를 이제 하고 있는 거고요. 그다음에 덕산초등학교 아이들하고는 이제 뭐 텃밭 체험만 하는 게 아니고 수확 시기에는 여러 가지 이제 전통 방식의 수확 방식이라든지 직접 떡을 쳐, 떡매를 쳐갖고 떡을 만들어 먹는다든지 화전도 부쳐 먹고 이런 활동들을 쭉 해오고 있는 부분들이 있습니다. 그리고 배움터 과정은 지금 보시는 게 쭉 이런 과정들을 지금 이어져 왔고요. 지금, 어, 금년에도 이런 배움터, 배움터라고 하는 거 딱 정해진 건 아니고 청년들이 이런 것들을 배우고 싶어. 예를 들어서 서예를 배우고 싶어 하면 서예를 배우고 싶어 하는 청년들이 있으면 이 서예 선생님을 모시고 와서 이 청년들에게 이제 서예 수업을 한다든지 이런 과정들이 이제 계속해서 개설해 가는 과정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이런 여러 가지 작업장이 있고요. 작업장은 직접 운영하고 있는 작업장도 있지만 지역 내에 있는 네트워크를 연계한 작업장 활동들이 같이 이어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어, 결국 이런 것들을 통해서 청년들이 어떤 지역에서 정착해서 본인들이 찾고 싶어하는 일들을 만들어가는 것들을 만들어주는 incubating 과정이라고 보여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네. 어, 요거는 이제 뒤에 이제 사례를 중심으로 해가지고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래서 이제, 어, 세 번째로 말씀드리는 청년들이 그러면 저희 덕산의 청년마을에서 여러 가지 프로젝트를 통해 가지고 청년들이 정착을 하고 있고 들어오고 있고 정착하는, 정착할, 정착해 가는 과정들인데요. 먼저 저는 이제 농촌에서 살아보기라고 하는 오 개월 과정의 프로젝트를 지금 진행을 하고 있고 이천이십일 년, 이십이 년 이 년간을 진행했고 이천, 올해도 금년도에도 지금 네 명의 청년들이 요 살아보기에 참여를 지금 해서 사월 일일부터, 사월 삼일부터 이제 시작을 하게 되는데요. 이걸 통해서 이제 청년들이, 어, 이제 이 프로젝트는 어떤 딱 정해져 있는 어떤 룰에 있는 건 아니고 프로그램이 딱 정해져 있는 건 아니고 본인들이 어떤 기본적으로 하는 프로그램들과 또 본인들이 하고 싶어하는 프로그램들을 좀 같이 섞어서 만들어가는 건데요. 예를 들어서 이건 이제 작년도에 했었던 건데, 작년도에는 전체적인 프로젝트는 마을 공방을 이용한 이제 뚝딱이들이라고 하는 청년 프로젝트예요. 그래서 마을 공방을 어떻게 하면 활성화시킬 것인가 하는 부분들이고요. 그래서 여기서 개인 프로젝트로 두 분이 참여했던 두 분은 덕분에 공방이라고 하는 실제 공방 프로젝트, 공방 운영에 대한 것들을 프로젝트화했고요. 또 두 분은 시골언니 프로젝트라고 하는 걸 다시 제안을 해서 이제, 어, 도시의 여성 청년들이 농촌에서의 삶에 대한 시골살이에 대해서 경험해 볼 수 있는 프로그램들을 좀 만들어서 운영을 했던 프로그램이 되겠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이제, 어, 이런 공방에서 여러 가지 활동들을 하는 거예요. 그리고 또 그 외 시간들은 자기가 이제 지역을 알아보는 그런 활동들, 이런 활동들로 이루어지고 있, 있는 거고요. 그래서 작년에 참여했던 네 분이 이제 참여를 했고, 이 중에 이제 세 분이 지금 덕산에 남아서 두 분은 이제 공방을 가지고 이제 예비 사회적 기업가 양성 과정에 선정돼 가지고 지금 사, 어, 사회적 기업을 만들기 위한 준비를 진행하고 있다고 보시면 되고요. 한 분은 여러 가지 지금, 어, 농촌에서 살아보기 프로그램의 실무자로 참여를 하고 계시고, 한 분은 지금, 어, 지금, 어, 지금은 도시로 다시 가서 본인의 삶을 찾기 위한, 어, 노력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네 분 중에 세 분이 지금, 어, 정착을 해서 지금 일을 자기 삶을 찾고 있고요. 그다음에 이런 활동들이 뭐 지금 이게 이제 지역 사회가 육성 과정과 연계해서 이제 청년들의 정착을 지원해주는 프로그램들을 연계해주는 과정들이 되겠고요. 어, 이 덕분에 공방 그래서 올해 이제 두 분이 창업을 했고요. 그다음에 시골언니 프로젝트는 아까 말씀드린 두 분이 하는데, 시골살이에 대한 고민하는, 그래서 같이 고민을 하가는 거예요. 먼저 좀 경험했던 자기의 경험들을 가지고 도시 청년들이 아, 시골에 대해서 삶에 궁금하는 청년들한테 소개해주고 함께 또 찾아가는 방법을 찾아가는 프로젝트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어, 그리고 이제 또 하나의 프로, 프로그램은 이제 청년 장기 귀농학교라고 하는 귀농학교를 저희가 운영을 하고 있고, 이거는 작년도에 이제 그래서 다섯 명의 청년들이 거기 참여를 했고, 그 중에 두 분이 덕산에 정착해서 지금 올해, 어, 농사 창업을, 창농이라고 하죠. 그렇게 해서 본인의 어떤 농사를 이제 시작을 했어요. 뭐 이런 것처럼, 어, 지금 청년들이 저희 같은 경우는 지금 작년, 현재는 한 열 명 정도의 청년들이 함께하고 있는데, 이 청년들이 뭐 각자의 삶을 나름의 방식의 삶을 찾고 있어요. 농사를 준비하는 친구들이 있고, 또 목공하는 친구 있고, 또 한 친구는 저희 마을에 있는 하우스를 가지고서 본인이 하우스를 개조해서 본인이 사-, 구상하고 있는 문화예술 활동들을 하우스를 가지고 활용한 준비하고 있는 청년도 계시고, 아니면 이렇게 이 실무자로서 이제 청년마을의 실무자, 또 다른 사업의 실무자로서 농촌의 삶을 준비하고 있는 그런 청년들도 있고, 이렇게 여러 가지 다양한 방식으로 참여를 했지만 지금은 덕산이라고 하는 지역에서의 정착을 통해서 가고 있고, 이 청년들이 자기 개인적인 삶뿐 아니고 함께 여러 가지 뭐 한, 이 주에 한 번씩은 같이 네트워크 회의를 한다든지 통해서 청년들이 좀 나름의 방식들을, 자기 나름의 방식들을 좀 같이 고민하고 공유하고 하는 활동들을 하고 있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어, 그래서 이제 오 년 동안에 이제, 이제 끝났기 때문에 지금 오 년간, 오 년간의 이제 성과하고 몇 가지 저희 남은 과제를 좀 정리해 봤는데요. 이제 성과라고 보면 결국에 이제 여러 가지 정책적인 부분을 통해서 청년들에게 다양한 플-, 플랫폼을 제공했다는 거, 그리고, 어, 이제 지역 내에 네트워크를 연결함으로써 자기 삶을 찾을 수 있게 한다든지 하는 것들. 이런, 그래서 이제 지금 오-, 올해 기준으로 해서 여덟 명의 청년들이 함께 지금 하고 있고, 올해도 좀 새로운 청년들이 한, 어, 열 명 정도의 청년들이 새로 들어오게 되는데, 그 중에서 이제 몇 분이 또 남아서 함께 이 지금 있는 청년들과의 또 삶을 이제 꾸려갈 거라고 생각을 하고 있고요. 다만 이제, 어, 끝난 후에 이제 어떻게 하면 이제 앞으로 이것들을 계속 유지하고 해나갈 것인가, 이런 고민들을 할 수밖에 없는데, 결국엔 아직까지 사회적 농업을 통해서 어떤 자립 기반이 완전히 충분치 못하다. 하지만, 어, 이것들을 지금 찾아가는 방법들을 하고 있고, 그리고, 어, 아까 말씀드린 공유지 활동한 것처럼 공유재산들에 대한 확보를 통해서 결국 청년들이 다 고민, 같은 비슷한 고민이겠지만 청년들이 농촌의 삶을 살아가야 되는데 거주 공간 이런 부분들이 굉장히 한정적이다 보니까 이런 부분을 어떻게 해결할 것인가, 그런 고민들을 할 수밖에 없는 거고요. 그래서 이제, 어, 또 중요한 거는 지금 남아있는 청년들이 지역에서의 온전히 잘 정착할 수 있도록 하기 위해서 하는데, 어, 올해는, 어, 덕산의, 덕산면에 다른 협동조합에서 운영하고 있는 지역 서비스 공동체 사업에, 그래서 이제 청년들이, 이 청년들이 각각의 역할로서 자기 자신이 희망하는 역할을 연계해서 뭐 반찬 나눔이라든지 고령 농업인들의 농사 지원 프로젝트라든지 빈집 수리 이런 활동들을 통해서 청년들이 지역 정착을 연계하기 위한 프로그램들을 계속해서 지금 운영해 가기 위한 고민을 하고 있습니다.
뭐 시-, 시간이 좀 짧다 보니까 좀 간단하게 지금 뭐 공동체 활동과 이제 여러 가지 프로젝트를 통해서 청년들이 지역에 정착할 수 있는, 연계할 수 있는 프로그램들을 몇 가지 소개를 드렸고요. 어, 아마 끝나고 나서 이제 곧 다음에 이제 토론 시간, 질의응답 시간인데 질의응답 시간을 통해서 좀 더 구체적으로 좀 궁금하신 사항들이 있으면 통해서 이제 저희도 좀 설명드리는 시간을 갖도록 하고요.